무주택인데 실수요를 기준으로 집을 지금 살까 지금 계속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이 시점이 집을 사기에 어떤 시점인가요?
저는 지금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만약에 정부가 어, 어떤 대책을 낼지 부동산에 어떻게 더 힘빼기를 할지에 따라 가지고 시장이 진짜 좀 소위 횡보일지 약세일지가 또 결정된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거를 보시고 판단하는 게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저희가 촬영을 칠월에 한다 손 치면은 칠월 기준으로 뭐 당장 오늘 판단하기엔 너무 이르다고 생각을 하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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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 네네, 네, 네네, 네. 음, 음, 음. 아, 네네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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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뭐 첫 대책이 나오는 팔월 언저리나 그 정도는 봐야 된다고 생각하고, 다만 저는 방향성 측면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강세장에 올라탈 준비가 되어야지 약세장으로 가는 과정에서는 금을 사도 하락할 수가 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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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네네.
강세장에서는 똥을 사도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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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렇다면은 저희가 집을 사는 게 순수한 주거의 문제라고 하면은 그런 분들은 그냥 결정하시면 되는 거고, 내가 근데 마음에 단 한 톨도 집값과는 무관한 나의 순수한 주거 결정이다 그러면 사시면 되고요.
음, 음, 음. 네네. <laughs> 음, 음, 네네.
그러나 나는 이걸 통해 가지고 어쨌든 그래도 좀 오르는 집을 찾고 있었어 라는 그런 마음이 뭐 조금이라도 있다면은 지켜보는 게 맞지 않나.
네. 아.